확실히 퍼포먼스 측면에서는 아이패드 10세대가 많이 떨어집니다. 그런데 이번에 가격이 무려 50%나 올랐으니 가성비가 엄청 떨어진 거예요. 지금 아이패드 10세대를 사는 것은 추천드리고 싶지 않아요. 테크에 진심을 다하다 테크요정 비테크입니다. M2 아이패드 프로에 대한 언박싱과 간단 사용기 저번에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번에는 아이패드 10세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패드 10세대의 가장 큰 특징은 디자인이 완전히 달라졌다는 겁니다. 10.9인치 화면 크기에 전면 홈 버튼이 사라지고 대신 상단 버튼에 터치 아이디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아이패드 미니의 대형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대신 한 세대 낮은 A14 바이오닉 칩이 탑재되었습니다. 20% 향상된 CPU 성능과 10% 향상된 그래픽 성능을 제공합니다. 이번에 색상이 많이 추가가 됐는데 기본 제공된 색상들이 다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M2 아이패드 프로 제품에도 살펴봤듯이 이번에는 비닐 포장 자체가 삭제되었습니다. 뒷면에 보시면 아이폰처럼 상단과 하단에 봉인 라벨이 각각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64기가와 256기가가 있는데 기본형 깡통 모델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측면에 보시면 아이패드라고 적혀져 있는데 이 색상에 맞게 노란색으로 되어 있고요. 칼로서 이렇게 뜯고 비닐을 샥 벗기고 이런 과정이 사라지다 보니까 낭만 같은 게 좀 사라진 그런 느낌이에요. 약간 넋두리를 하면 그렇습니다. 샥 올리시면 됩니다. 이때가 가장 언박싱 할 때 설레는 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뒤로 돌리면 짜잔! 사람마다 이 컬러는 호불호가 명확하다 보니까 취향이 많이 갈릴 수밖에 없는데 너무 골드 느낌이 강한 그런 옐로우라서 유치찬란해 보인다? 보시는 것처럼 C2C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충전 어댑터는 20W 출력을 지원합니다. M2 아이패드 프로에 들어간 것과 동일한 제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세팅을 빠르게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전원 버튼이라고 부르는 그 부분이 측면이 아니라 이렇게 상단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터치 아이디를 내장한 상단 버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각국의 언어로 안녕하세요, hello, hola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언어 설정에 들어가서 한국어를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국가는 중국 본토가 아닌 대한민국, 요즘 또 월드컵이 한창이죠. 16강에 진출한 우리 대한민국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용자의 아이패드를 활성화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M2 아이패드 프로에 비해서는 시간이 좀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애플 실리콘이 아닌 A14 바이오닉 칩이 탑재됐기 때문에 퍼포먼스의 차이가 상당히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버벅거리는 느낌이 좀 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터치 아이디 설정을 해야 되는데 이 상단 버튼에 손을 올려서 인식을 하도록 하시면 되고요. 가장자리 부분까지 스캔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터치 아이디 버튼이 상단에 있다 보니까 만약 가로로 사용을 하게 되면 검지뿐만 아니라 엄지 이렇게도 또 인식을 할 수 있거든요. 왼손과 오른손의 엄지와 검지는 다 등록을 해주시는 게 사용하는데 무리가 없습니다. 알파벳 숫자 지정 숫자, 4자리 숫자 코드가 있는데 만약 터치 아이디 설정을 하지 않은 상태라면 그냥 패스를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스크린 타임은 내가 사용한 앱들을 시간 베이스로 보여주는데 자녀가 이 기기를 사용할 경우에는 시간 제한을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유해 콘텐츠 차단도 설정이 가능해요. 화면 스타일은 라이트와 다크, 다크는 화면이 어두워지는 모드, 눈보호를 해주는 모드라고 보시면 되고 라이트는 하이트 기반의 배경을 보여줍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지금 이렇게 설정된 배경 화면은 아이패드 OS 16 배경 화면이기 때문에 바꿀 수가 있어요. 신제품에 제공되는 그런 독자적인 배경 화면이 있거든요. 박스에 보여진 이 wallpaper가 그런 배경 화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형태는 다 우려먹기를 했는데 배경 화면의 가장 큰 원의 컬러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노란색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나타납니다. 전면 카메라가 원래 이 세로 모드에서 상단에 위치를 하고 있었거든요. 태블릿은 가로 모드로 사용하는 빈도가 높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자리를 바꾼 거죠. 이번에 M2 아이패드 프로 같은 경우는 여전히 기존의 레이아웃을 고수하고 있는데 아이패드 10세대가 처음으로 가로 방향 상단에 배치가 된 겁니다. 하단부에 있는 포트가 라이트닝이 아닌 USB Type-C 단자가 탑재되었습니다. 사실상 최신 모델의 아이패드는 모두 다 USB Type-C가 적용이 된 겁니다. 아무래도 충전하기도 편하고 외부 모니터 출력도 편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패드 미니 6세대를 보면 애플 펜슬 2세대가 부착되는 마그네틱 영역이 표시가 되어 있는데 아이패드 10세대에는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그럼 뭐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되냐? 결론적으로 애플 펜슬 2세대가 아닌 1세대를 사용을 해야 됩니다. 기존에 있는 아이패드는 이렇게 라이트닝으로 바로 충전을 하면 됩니다. 일명 파초선 에디션. 근데 아이패드 10세대 같은 경우 Lightning to USB Type-C 커넥터를 이용해서 서로 연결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복잡해졌습니다. 이렇게 같이 제공되는 이 커넥터 부분이 있거든요. 한쪽은 라이트닝, 한쪽은 USB Type-C 이렇게 연결을 하면 됩니다. 라이트닝 포트가 나오는데 이쪽 부분을 커넥터에 연결하고요. 상당히 좀 지저분하죠. 이 정도까지 해서 내가 애플 펜슬을 써야 하나 자괴감이 살짝 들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어수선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제품의 가격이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먼저 기본 모델이 미국 기준으로 329달러에서 449달러로 크게 올랐습니다. 또한 발표 기준 환율 상승분까지 더해지면서 무려 67만 9천원에 책정이 되었습니다. 아이패드 9세대의 가격이 44만 9천원이었다는 걸 생각하면 무려 50%가 인상되었습니다. 물론 시대착오적인 베젤이 사라지고 드라마틱한 디자인 변화가 이루어진 건 상당히 반가운 일입니다. 하지만 USB Type-C 탑재를 무색하게 만드는 애플 펜슬 1세대의 지원은 시대착오적인 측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런 사용성에 대한 부분이 오히려 퇴보했다는 부분에서 상당히 실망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카메라 부분은 여전히 싱글 렌즈 고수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초광각 카메라 이런 걸 탑재를 하게 되면 아이패드 프로 시리즈와 겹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스펙 급나누기를 할 수밖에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긱벤치로 어느 정도 성능이 나오는지 벤치마크를 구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싱글 코어가 1566점, 멀티 코어가 4066점입니다. 참고로 M1 아이패드 프로가 7300점대, M2 아이패드 프로가 8500점대가 나오는데 역시 A14 바이오닉 칩이 훨씬 더 떨어지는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한 3등급 정도 떨어지는 격차를 보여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확실히 퍼포먼스 측면에서는 아이패드 10세대가 많이 떨어집니다. 그런데 이번에 가격이 무려 50%나 올랐으니 가성비가 엄청 떨어진 거예요. 지금 아이패드 10세대를 사는 것은 추천드리고 싶지 않아요. 카드 할인 20% 이 정도 받아야지 이 제품을 살만하다. 그게 아니면 차라리 전작의 아이패드 9세대 이걸 사는 게 훨씬 더 낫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애플 펜슬에 대한 호환성이 반쪽짜리나 다름없기 때문에 차라리 예전처럼 라이트닝 단자에 바로 꽂아서 쓸 수 있는 게 훨씬 더 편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사용하는 거는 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차라리 돈을 더 주고 아이패드 미니 6세대나 아이패드 에어 5세대 이 제품을 사는 게 훨씬 더 낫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디스플레이 품질, 스피커 이런 측면에서도 만족스럽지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결정적인 단점이라고 생각되는 게 디스플레이의 광택 차이입니다. 이 왼쪽에 있는 아이패드 미니 6세대의 경우 광택이 그렇게 강하지가 않아요. 근데 이 우측에 있는 아이패드 10세대는 광택 부분에 대한 별도의 처리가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까 상당히 화면이 많이 비칩니다. 카메라는 위에서 밑으로 찍고 있으니까 별로 차이가 느껴지지 않을 수 있는데 광택적인 부분이 상당히 큽니다. 이런 부분도 이 제품의 매력을 떨어뜨리게 만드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아이패드 미니 같은 경우는 이 정도 볼륨,
ニューラルクラウド。
이렇게 가로 모드로 놓았을 때 좀 더 입체적인 사운드가 나오거든요. 전체적인 퍼포먼스가 아이패드 미니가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아이패드 10세대는 아무래도 하위 모델이기 때문에 이런 스피커의 차이가 분명히 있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A14 바이오닉 칩이 좀 시대착오적인 측면이 있다고 해도 여전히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원신과 같은 고사양을 요구하는 게임이 아니라면 굉장히 쾌적하게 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을 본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신 센스, 테크요정 뷔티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